일인데 저희 세 명이서 씨네타운 19이라는 굉장히 저속한 팟캐스트를 하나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요?
상당히 굉장히 extreme하게 저급한 상스러운 그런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대한민국 팟캐스트 역사상 가장 오래된 팟캐스트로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Extreme, 네, 저속함의 극단이죠. 저희보다 오래된 팟캐스트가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 초등학교 입학하던 아들이 지금 중학생입니다. 그 정도.
씨네타운 19이 2012년 5월에 시작한 걸 저는 2017년 7월에 알았답니다. 예, 워낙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이라 예, GV라는 게 있어서 원래 이제 제익 PD님 목소리만 알고 있었고 이름 알고 있어서 한번 뵈러 갔었고요. 그 첫 영화가 내가 죽기 전에 가장 듣고 싶은 말이었던 2017년 7월 18일입니다. 그때 사인을 받은 것도 갖고 있어요. 영원한 건 절대 없어라고 써주신 김은종 PD님, 그냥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주 뵈요 했던 이승훈 PD님, 그리고 제 닉네임 보조개의 여왕이라고 예, 카페 닉네임을 쓸 수 있게 이렇게 이름, 별명을 지어주신 제이 PD님의 사인도 갖고 있고요. 제 GV 영화 좋아하는 그 공간 속에 예, 같이 있었습니다. GV에. 그렇죠. 그래서 너무 추억은 <laughs> 방울방울해서 그 사진들을 제가 인화한 걸 쭉 지금 보는데 2년의 세월이 느껴지지 않을 만큼 엄청 빠르네요. 그리고 PD님들하고 이렇게 한번 한번 이렇게 개인적으로 찍은 사진들도 있고요. 두 번의 책을 제가 알고 있는 동안에는 두 번의 책을 냈었죠. 그래서 예, 동풍문고랑 북바이북에서 북콘서트 하는 현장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이렇게 눈이 오면 예, 씨네타운 19을 애청하는 덕후로서 이렇게 이름도 적어봤고요. 항상 유쾌하게 재미있게 바나나 얘기 많이 해주신 <laughs> 제이피디님, 정치 얘기를 쉽게 풀어주시는 이승훈 PD님, 사연을 엄청 잘 읽으시는 김은중 PD님, 세 분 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아직도 사랑하고 앞으로도 예, 쭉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씨네타운 19 요새 그래도 많이 등장하는 이분, 지금 우리나라의 수장인 대통령인 이분도 함께 하시죠. 예. 앞으로도 예, 씨네타운 19과 함께 하겠습니다.
좋은 추억 많이 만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씨네타운나인틴 오빠들.